쉐보레가 정통 아메리칸 픽업트럭 콜로라도 부분변경 모델의 트림별 상세 디테일을 공개하고 오는 십오일부터 본격적인 국내 마케팅에 돌입한다. 열 쉐보레에 따르면 부분 변경을 거친 리얼 뉴 콜로라도는 쉐보레의 최신 패밀리룩과 함께 백 년이 넘는 정통 픽업트럭의 유구한 헤리티지를 디자인에 담아냈다. 신차의 전면부는 강렬한 블랙 컬러의, 후면부는 테일게이트에 과거 레트로 감성이 물씬 풍기는 쉐보레 트럭 모델들과 같이 좌우로 길게 쉐보레 레터링을 음각으로 새겨 쉐보레 트럭의 백 년 헤리티지와 정통 픽업 트럭의 터프한 매력을 뽐낸다. 외장 컬러는 기존 턱시도 블랙, 퓨어 화이트, 애쉬 그레이에 더해 체리팝 레드, 토파즈 블루 등 두 가지 컬러가 새롭게 추가되며, 오프로드에 최적화된 십칠 인치 실버 메탈릭 알로이 휠과 올 터레인 타이어가 기본 탑재된다. 이밖에 신형 콜로라도는 디자인 부분 변경과 함께 기존 트림에 오프로더의 감성을 만족시킬 프리미엄 사양을 더한 제트 십일 엑스 트림이 새롭게 추가됐다. 해당 트림은 고급스런 분위기의 엘이디 블랙 보타이 엠블럼과 제트 십일 배지가 새겨진 새롭게 디자인된 그릴이 적용되며, 다크 그레이 컬러 색상의 skid plate, 신규 십칠 인치 bright machined 알로이 휠, 블랙 컬러의 도어 핸들 및 사이드 미러는 물론 후면 베드에도 제트 십일 오프로드 데칼이 추가돼 기존 모델과 차별을 뒀다. 제트 일 트림에는 익스트림 S 기본 품목에 더해 안정적인 내리막길 주행을 돕는 Hill Descent Control과 오프로드 주행 시 powertrain 주요 부위를 보호하는 transfer case, 스마트폰 무선 충전 시스템, 고화질 후방 카메라, 크롬 베젤 리모트 키, 음성인식을 지원하는 팔 인치 고급형 쉐보레 인포테인먼트 시스템 등 다양한 프리미엄 사양들이 적용된다. 특히 새롭게 추가된 Hill Descent Control은 내리막길에서 자동으로 적절한 제동력을 발휘, 차량의 속도를 유지하며 내리막길 사고를 예방한다. 이밖에 전방 충돌 경고 시스템 에프씨에이, 차선 이탈 경고 시스템 엘디더블유에스, 헤드업 엘이디 경고 시스템 알엘에이디 등 전방위 첨단 안전 사양이 적용돼 운전자 및 동승자의 안전을 확보했다. 또한 쉐보레는 강렬한 all black 카리스마로 남다른 존재감을 발휘하는 제트 십칠 엑스 Midnight Special Edition을 추가해 차별화된 가치를 추구하는 고객을 배려하는 등 고객 선택의 폭을 넓혔다. 스페셜 트림인 미드나잇 에디션은 블랙 컬러를 통해 픽업트럭의 강력한 카리스마를 극대화한 모델로 프리미엄 제트 십일 도어 배지와 painted black front grille bar, 블랙 크롬 머플러 팁, 십칠 인치 gloss black 알로이 휠 등 special parts를 적용해 한층 강렬한 카리스마를 완성했다. 리얼 뉴 콜로라도는 삼 점 육 리터 육 기통 직분사 가솔린 엔진과 하이드라매틱 팔 단 자동 변속기가 탑재돼 최고 출력 삼백십이 마력, 특히 엔진 부하에 따라 여섯 개의 실린더 중 네 개의 실린더만 활성화시키는 첨단 능동형 연료 관리 시스템을 적용해 뛰어난 퍼포먼스뿐 아니라 탁월한 연료 효율까지 확보했다. 리얼 뉴 콜로라도에 탑재된 첨단 사륜구동 시스템은 엔진의 강력한 힘을 네 바퀴에 최적 분배해 on-road와 오프로드에서 모두 뛰어난 주행 성능을 발휘한다. 전자식 오토트랙 액티브 사륜구동 시스템은 사륜 및 이륜 구동 방식을 운전자가 선택하는 파트타임 포더블유디 시스템을 지원할 뿐만 아니라 노면 상황에 맞게 자동으로 구동 방식을 변환하는 auto mode를 지원해 조작 편의성을 높였다. 또한 기계식 디퍼렌셜 잠금 장치, mechanical locking differential가 후륜에 기본 탑재돼 좌우 휠의 traction 차이에 따라 차동 기능을 제한하는 엘에스디, limited slip differential와 좌우 traction 차이가 심할 경우 자동으로 차동 기어. 리얼 뉴 콜로라도의 가격은 이크스트림 삼천팔백삼십만 원, 이크스트림 포윌지 사천백육십만 원이며 이크스트림 X 사천삼백만 원이며 새롭게 추가된 사천삼백구십구만 원, 사천삼백 미드나이트 에디션은 사천육백사십구만 원이다.